일단 멤버 요렇게고 1tier들만 그 소속이 없어가지고 그 핀볼 타가지고 팀을 정해야 돼요.
갑시다.
이거 먼저 들어가는 1입이랑 먼저 가는 1tier가 같은 팀 되는 걸로 할게요.
네.
자, 도전!
도전! 아, 버텨! 아, 버텨, 제발! 아,
아니, 좋아, 좋아. 태민이 괜찮아. 잘한다. 9대1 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거기는 지옥 PT. 그 다음에 우리는 갈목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2, 3만 개는 받아가야 저기 뭐야 마이크를 켰을 때 저걸 요걸 안 먹을 것 같은데. 아, 소주 형님 1000개 추가 또 감사합니다. 가가드라 형님 5,000개 추가. 미친찌 형님 1000개, 딩거 형님 3,000개.
빨강 빨강.
고맙습니다.
와, 10만 원!
<laughs>
어?
와, 오빠 진짜 뭐야?
아니.
총겜동 67만 개, C9 60만 개로 비슷하거든요. 여러분들 바로 진행해볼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밑에 괜찮은데, 야, 4초?
그렇긴 하네.
케어하면서
잠깐만 기다려봐.
오빠 괜찮은지 생각해보자.
나는 괜찮아. 난 괜찮아.
근데 오아가 나랑 하면 좀 말리면은 1안으로 가야 돼.
그런 건 없어요.
에이, 게임할 때 그런 건 없죠.
내가 하나를 말해줄게. 김성태랑 같은 팀 하면 이유는 모르겠는데 게임이 더러워. 그래서 그 더러운 게임을 내 피지컬로 극복이 안 돼. 일단 태민이가 데려가. 근데 이건 맞아. 이거 맞잖아.
야, 이 새끼야. 내가 무슨 씨발 뭐 오물이냐, 이 새끼야.
아니 그러니까 호랑이 잡으려고 사냥꾼들이 존나 와. 이건 맞아.
말린다고 그냥 말린다고 말을 해.
차라리 말린다고 말하던가. 그렇게 치면은 족구 형도 똑같아. 오물이야, 저 형도 나도. 야, 1로 갔다가 말리면 바로 2로 가자. 갔다가.
근데 내 기준에서 고점은 1이야. 내가 봤을 때.
우리 팀이 두 번만 터져도 바꿔. 진짜 그래야 돼, 그 멤버가.
알겠어,
알겠어.
왼쪽 봐야 돼. 왼쪽 막아야 돼. 왼쪽에서 올라올 거야, 얘들아. 어어. 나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 아, 개피야, 개피, 개피, 개피. 둘이 잡고 해. 나이스. 땡질러, 땡질러, 땡질러. 넘어가지 마, 얘들아. 뒷각 나올 거야. 넘어가지 마. 앞에 단차 있다. 까비 잘한다.
정확히 2번.
돌아 막자 이거.
어, 예?
차 2번 자리 차에 타 있어.
아.
여보세요?
썩자, 썩자.
저 뭐 누가 와야 될 때 성태형이나 수피나?
아니, 아까 이안 하기로 했잖아.
아, 이안이야.
사추로 해, 사추.
아, 오케이, 사추로.
줘봐. 땡지 난초 줘봐.
가자, 사추. 어, 잠깐만. 오는 거 같아. 우리 집 오는 거 같아. 290도 하늘 봐봐. 우리 집 오는 거 같아. 290도 하늘 봐봐. 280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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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써야 될 것 같아.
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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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내리네 필. 1번에.
야, 뚜벅이, 뚜벅이. 뚜벅이. 기절. 아, 근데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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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3번에 봐봐.
뭐야,
내렸어, 내렸어.
하나 기절이야.
엎쳤어.
이거 우리 해안가 쪽, 우리 해안가로 빌드업 쳐야 돼.
주소 조심해야 돼, 이러면 주유소.
지금 저 다시 가는 거 보이나 우리 팀?
아, 보여.
우리는 여기 앞에 트럭 같은 데 쓰면서 하면 돼, 오케이?
제낄게 그러면.
폭 터질 거야, 폭 터질 거야.
야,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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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천천히, 총으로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잖아. 필.
거기 잘.
뭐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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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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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개피, 개피, 개피.
끝났고, 끝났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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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폭.
삥 먹었을 건데. 나이스. 1번 쪽으로 갈 거야, 우리 알겠지?
주유소 여기 라스트. 4번이랑 주유소 라스트.
4번 그 삼각대에 있어? 또 발견, 발견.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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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다.
엄폐물, 엄폐물. 어. 불 맞다.
나와있다. 도로가 연막.
왼쪽 연막.
1번 연막에 나와있어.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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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색 연막 보이지? 거기 있어. 하나.
어, 여기 위에는 없냐?
아, 하나 뛰어간다, 뛰어간다. 글로 뛰어가는 것 같은데. 1번 쪽인가 대충?
아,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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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걔를 잡아야 돼. 1번 쪽. 연막 차 타고 와.
개기절, 개기절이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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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다, 위에 있다, 1번 핑, 1번, 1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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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바사.
마시야, 거기 자리 안 좋다.
형, 내 앞에, 내
만식이 빼봐.
앞에 세웠다, 앞에 세웠다.
앞에, 바로, 바로, 바로 내 옆에, 바로 내 옆에. 아,
차 타고 각 벌린다. 야, 내디! 내디, 내디!
다른 팀이다. 꼬락지다, 철수다, 이거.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이번 패에서 왼쪽으로 깎는 중? 뭐야? 그 단차 발 앞에 조심, 이제.
온다, 온다. 도현아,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어, 보이지? 쟤. 링스다.
아니, 얘를 찾고 있는 것 같아. 왼쪽으로 왔다, 도현아, 1번 쪽. 얘 바사.
예, 바사고.
도현아, 이거 얘 걸 파밍해, 빨리. 너 투척 없지?
어, 수척 없어.
너 1번 거 먹어야 돼, 이거. 3대2 같아, 3대2.
17, 17, 17.
어.
17 아닌데?
만식이 너 누구한테 죽었어?
아, 말도 안 돼.
11.
아.
1번, 도현아, 오른쪽 왔다?
오른쪽부터 잡아야겠다.
사프레? 아, 나무 뒤, 단차. 나이스.
왼쪽. 왼쪽. 신경 써. 왼쪽 봐. 어.
아, 미안.
아, 까비.
아, 씨발, 이걸 못 잡네. 아.
아, 내가 대갈통 맞았어. 아.
아, 내 링스의 한방 관계 개오바다.
이거 만식이 형부터 삐찐 뛰고, 삐찐 먹어야 돼.
어.
우리 답 없다, 이거 공격. 만식이 형 삐찐 뛰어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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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그냥 뛰어와봐.
뛰어.
가봐, 가봐. 계단까지만. 나이스, 나이스.
기다려. 끝방 있다.
아, 못됐다, 이거.
기절 같은데?
중통.
야, 뭐야. 만식이 어디 갔어?
중통, 중통, 중통. 어쩔 수 없어, 이거. 중통 왔어. 2층 중통 둘.
했어.
하나 더.
한 명 더.
둘 더, 하나 더, 하나 더. 중통 하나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스태프.
떨어졌다, 알지?
떨었어, 떨었어.
내려왔어. 떨어졌어. 올라올 거야.
투척 갈게.
그, 쉬쉬쉬쉬.
아, 잠깐만. 나 투척. 아, 제발.
형, 그 방이지, 형.
사플 좀.
어, 있어, 있어, 있어. 끝방 있다.
아, 스팟 빼다.
기절이야, 그거 기절이야, 형.
감고해.
응. 살릴게, 이제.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살릴게.
핑 쳐줄 테니까 푸시할 준비 알겠지?
끝방 있다.
핑 까놨어?
어, 가자, 가자. 간다.
아, 집중해. 반대도 있어.
야, 온다.
내 쪽 난간도.
성태형 나한테 오면
아, 필. 내 쪽 난간 필.
아, 나
우리 1층, 우리 1층 무적. Nice, nice, nice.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어.
야, 나 그냥 빠질게 이거. 일단 블루칩을 살릴게.
뭐다 형 뭐다. 나 죽어 이거. 사운드. 그래 사운드.
야, 10.
1번 1번 1번.
도현아.
돈이 집뒤, 돈이 집뒤 조용. 1번 1번 1번.
나 왼쪽 잠글게. 가서.
나 오른쪽 본다.
트럭 뒤 너한테 폭 마시야.
세 명.
너, 아, 저 도나 너한테 폭 간다.
야, 너 안다, 너 안다, 너 안다, 너 안다.
1번 트럭 둘, 1번 트럭 둘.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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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Nice. 하나 더. 트럭 뒤, 트럭 뒤. 하나 집 나왔고. 형 점프 잘해야 돼, 점프 잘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이제 저거 트럭 오른쪽 트럭.
뭐야?
나이스. 우리 살리는 중. 하나 더 있다 형.
와줄래?
살리고 바로 찍어줘.
찍어줄래?
이때 아래 있다 형. 멀리 봐봐. 만식이가 가만히 고기 들어. 앞에 있잖아. 살리잖아. 바로 아래. 김성태 바로 아래.
아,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돈이도 와, 돈이도 와. 3번 3번. 나이스. 간만씩 데리고 와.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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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3대1이야 3대1. 나프레 이제. 앞에 바위 있다. 여기 있다.
바위 있다, 바위 있다.
1번 바위, 1번 바위야. 1번 바위. 오른쪽 아래로 깎는 것 같은데.
야, 삥 맞았다, 삥 맞았다, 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운드 내지 마.
옥상에 하나 있어. 옥상에 하나 있어.
아, 사운드 내지 마봐, 이제.
옥상 계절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괜찮아. 한 명 보고, 한 명 봐줘, 저기 가서. 도현아.
아, 푸시 뭐다, 푸시 뭐다.
사운드. 야, 난간 아니야?
난간 없어.
난간. 조심해.
바깥발, 바깥발.
난간.
아니 아니 아니. 난간 난간 난간.
난간 있다니까!
기다려봐. 떨어져 형.
살 빠져.
바닥 바닥 떨어짐. 바닥 떨어짐.
아, 나 볼게. 계단 볼게. 집중해.
1중 1중. 나이스.
집중해.
아, 이거 내 쪽 2층에 하나 있어. 뭐야, 베란다 베란다 더.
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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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간.
괜찮아 괜찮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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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빨리 좀 마. 빨리 좀 마.
아,
도나 살려봐. 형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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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바깥, 바깥발. 기다려.
나이스. 2kill이고.
역시 성태존이다.
성세존이 안 뚫려. 병신 새끼.
<laughs>
<laughs>
지렸다 성태형 나이스.
차 터지겠다, 저거. 다시야.
해안가에 둘.
이 4번 단차 가서 위에 정리하자. 타봐 한 명 기절이야.
성태형 차 한 대 있음 여기.
내 앞단체 했다, 내 앞단체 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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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1번 1번 1번.
확인.
나 한칸 뺄게, 한칸 뺄게.
뭉쳐있지 마, 얘들아. 뭉쳐있지 마.
한칸 쭉 빼자.
이쪽에 있다 내가. 폭 던진 쪽에서, 폭 던진 쪽에.
여러분 정리하러 가지 말자. 한칸 더 뺄 수 있어 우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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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온다, 이거, 씨발.
왼쪽 왔다, 왼쪽 왔다, 왼쪽 왔다. 피비 1번 차, 1번 차, 터인차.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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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블루 존 있어. 왼쪽 왼쪽 기절. 형 가만히 살려봐. 형 가만히 살려봐.
아.
도현이야, 도현이 형, 도현.
여기 둘이야, 두 기절.
좋지.
어디 갈 거야?
한차 있음. 2번 있음.
앞쪽 앞쪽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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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가에 세워서 이거 뒤에 뚜벅이 막으면 돼.
이거 뒤에 막아야 돼, 뒤에 막아야 돼, 뒤에 막아야 돼.
오케이?
뒤에 막아야 돼.
아.
아.
잠 앞쪽 뛰어온다.
음악이랑 현막 하나 더.
자, 일로 와봐, 일로 와. 오른쪽 뛰어온다. 이거 정리해야 돼. 1번 1번.
집에서 나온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길리야 길리.
나왔어.
삐까게 삐까게 와봐.
두 대, 해피. 야, 뒤에도 있다.
개기절 개기절 개기절.
야, 뒤필, 뒤필! 완전 필!
아, 여기에 있네. 1번에 있다. 1번에. 너가 킬이고.
성태형 내 차 타봐. 성태형 내 차 타봐. 가만히 오른쪽 아래 뛰어올 준비. 형 이거 파밍하고 게임 다시 풀어. 성태형 오케이?
확인.
도청 먹어놔. 내가 위에 라인 꺼놓을게.
확인해, 핑.
아 봤어. 여기 하나.
내 피, 내 피, 내 피, 내 피, 내 피, 내 피.
바로 앞 기절이고 1번에 하나 있어. 1번에 블루존 까놓을게.
아 1번 확인.
하나를 모르겠어. 지금 하나를 모르겠어. 하나 뒷각 꼬라지 맞다. 얘 라스트 3대1이야. 내 쪽으로 자리 잡아. 아 이제 1번 붙었어. 성태형 바로 앞 붙었어.
빅 맞다 얘.
나 삐 하나 더 깔게. 가만히 일로 와봐. 필이야 필. 성태 푸시 성태 푸시 필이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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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엎드려 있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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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역전 가자!
가자! 나쁘다! 아우 오른쪽에. 나 폭 맞다.
야야야.
아, 씨발. 와 뭐야 이거.
아유. 와.
와.
야 글로 다 간다 글로 다 간다. 차 돌린다 얘네 차 돌린다. 글로 간다 글로 간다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오른쪽 온다. 내 쪽으로 온다. 내 쪽으로 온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할 생각하자. 이러면 할 생각하자.
갈게,
천천히.
얘네 오른쪽부터 1번부터 1번부터.
갈게.
해우소에 하나. 해우소부터 해줘. 1번 해우소부터 할 수 있어?
1번부터.
개피 개피?
기절이야. 얘 차에 하나 남았어.
야, 차.
포니.
차.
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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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니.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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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포니 필이야. 포니 필. 왜 안 와? 왜 이렇게 멀리서.
야, 비네, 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차. 포니 뒤 피가 없다. 포니 뒤 피가 없다. 도윤아 뭐해?
야, 빼고 간다, 빼고 간다, 빼고 간다. 포니, 포니 빼고!
나이스. 나 살려. 라스트야. 저거 포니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나 오아야 손대. 나 오아야 손대.
이거 라스트야. 돌아 통대. 나이스.
나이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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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파밍. 사운드. 쉣. 야 1번. 기다려. 이번 정리하러 가자.
하고 있어.
우리 세 명이서 가자.
아. 폭 하나
가자.
나 폭중, 폭중, 나 폭중.
까놓고 뛴다.
총 들고 와. 총 들고 와봐.
갈게. 가는 중이야. 걔 에미사고야.
기절?
나 밑에 본다, 이제.
하나 더 있을 거야.
그리고 성태형이 봤던 애 라스트야.
나 밑에 본다. 붙을게, 오른쪽으로.
여기다.
예, 근데 서클 바깥쪽?
차 탔다, 뭐야.
뭐이 개새끼야.
차 탔는데 그냥 그대로 뒤진다.
나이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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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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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나쁘다
야야야야, 씨발.
난 안전하다.
야야야야야.
나쁘다 개박살 난다 그러지.
난 안전하다.
개박살 난다.
난 안전하다.
뛴다. 잠깐만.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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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맞다. 우리 쳐다본다. 1번에서.
아, 씨발, 오, 죽을 뻔.
잘 쏘더라. 야, 왼쪽으로 깎는다, 얘. 파란 팩에서.
왼쪽으로 온다, 형.
야, 4명, 4명, 4명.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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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1명 기절. 아이템 먹으러 온다 봐. 내려갔다.
내 발 아래. 이거 맞아. 아, 하나 필. 하나 더, 하나 더. 내 발 아래, 발 아래. 좋겠다.
못했다.
나무 양각 안 되지 거기서. 옆집에서.
안 나오는 것 같아.
이거 오아
화염병.
4번 나와 4번 나와 보여. 기다려. 4번 나와 보여. 기다려. 차 온다. 박았다. 필이야 내 차 필. 나이스. 만직에 연막 있어? 오케이 차 살려봐 살려봐. 자 4번 나무 양각 해줄게. 기다려봐.
바위만 봐. 도현아.
바위 보고 있는데 오른쪽 아래로 잠깐 눈 뗐을 때 내려간 건 못 본다.
눈 떼지 마, 눈 떼지 마.
기절.
나이스.
2번 바위.
뺀다. 4번 나무 뒤로 뺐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필인데.
바위 뛴다 이제. 도현아 바위. 바위 뛴다.
못 맞췄고.
경박 하나 경박 하나 경박 하나.
이거 애답이야 이 새끼. 아 씨발 나 올라.
이거 아래 작업한다. 아, 폭 가볼게. 나 폭 떨구고 죽었어. 나 죽었다.
오른쪽 연막 칠게. 내려가면서 해야 되는데.
왼쪽.
왔다 왔다. 1번 온다. 사포래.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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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사포 바로 내려야 돼.
돌. 아 씨발 안 된다 여기.
끝 내려가 내려가. 제발 코리로 뛰어내려. 코리로 뛰어내려. 4대4 같아. 코리로 뛰어내려줘.
뛰어내린다 씨발. 그냥 알아서 잡는다.
아 방법 없어 이거.
빨.
그냥 해야 돼. 자리 잡아야 돼. 자리 잡아야 돼.
아 죽었어.
살릴 수 있을 것 같거든. 천천히 해.
정면으로 내려온다.
쭉 날렸다. 살릴게 내가. 천천히 해. 각 벌려 각 벌려. 4대4야 이거.
왼쪽 라인 정보 없지 우리.
없어 없어 없어.
있다 하나 뛴다. 이거 왼쪽 라인 나 먹는다 이거 도현아.
어.
왼쪽 왼쪽 왔어 이제 왔어 얘네.
왼쪽 라인 없어?
내 반대편 둘. 1번 쪽.
이거 아시가 여기서 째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위에 있는 애 기절.
내 반대편 소리 난다. 왼쪽 아래 하나.
보인다.
내 왼쪽 아래 있어. 왼쪽 아래 있어. 1번 쪽.
확인 확인.
내 머리 하나. 머리 기절. 왼쪽 아래 있어. 왼쪽 아래.
내핑 내핑. 킬리스 킬리스 개피야. 킬리 개피야. 그 아래.
야야야.
괜찮아, 괜찮아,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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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필이야.
2번에 하나. 2번에 올라왔다.
나이스.
나이스! 저기는 언제 49점까지.
야.
아 온다 온다 온다. 와 와 와.
근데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
하나.
와 와 와 와 와 와.
두 명이다.
둘.
나 왼쪽 여기 앞까지 째줄 수 있나?
해봐 붙어봐 붙어봐.
완옥 좀. 야야야야.
나 반대 옥상에서 기절한 거 괜찮.
천천히 해.
빨리 와 기다려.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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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나 여기 체크해. 오른쪽 체크해 내가. 도현아 왼쪽 체크.
상대 얘 옥상에 있어.
완옥에 있어 완옥에.
그러니까 살리고 천천히 하자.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왼쪽만 봐 왼쪽만 봐.
떨어졌다 떨어졌다.
어 뭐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야야.
반대 옥상에 살리려고 한다.
도현이 어디야?
반대 옥상에
내려왔다. 형.
얘 여기 계단에 있음 계단에.
계단 아니야. 내려왔다니까. 형 살리러 가도 돼.
살려 살려. 가서.
이제 올라. 이제 계단 이제 계단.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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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계단.
계단 있다 계단 있다. 쏴. 그렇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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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려왔어.
4번 쪽에 차 있어. 4번 쪽에 차 한 명 와 있어 지금. 와봐. 집차 1번.
나와 나와 언제 어때?
1번?
1번?
우리 팀 1번까지 갈 수 있어. 오른쪽 진짜 있어. 너 타이어 깨놨어. 1번 단차 가져 우리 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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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네, 뒤에 부가티 뒤에 부가티 뒤에 부가티 뒤에 부가티.
아 뭐야?
아 뭐야 형.
기절 기절
괜찮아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괜찮아.
여기 여기.
앞에 봐줘 위에 봐줘 천천히.
앞뒤 다 있음 앞뒤 다 있음. 아 씨발 안 되겠다.
끝 여기 끝났어요 끝났어.
나 힐하고 살릴게.
살리고 와.
힐하고 해. 연막 쳐야 돼 연막 쳐야 돼.
우리 지금부터 할 거 많다. 이거 노란색 밀면서 해야 돼.
아 수류탄 제대로 들어왔다.
아 안 죽네 슈발. 아 까비.
그럼 나 1동 간다. 1동 1층 1동 1층. 그 다음 2동 1층.
1동 1층부터 잠깐 먹지마.
1동 1층.
1동 1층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내려가서. 아니야 너
있다 있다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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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맞다 총 맞다. 계단 계단 아유.
죽였어? 씨발 새끼야.
야 10호. 아
가운데 계단도 와있다. 기다려 연막 하나 쳐줄게.
가운데 계단 와있거든?
연막 하나 쳐놨어 거기 기다려. 연막 15 붙였어?
아 붙였어.
이거 가운데 계단 핑 깔게.
계단 넣었고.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계단 가운데 계단 가운데 계단 있다. 왔다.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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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왔다.
기자 천천히.
화장실.
저기자 저기자.
온다 개피.
나이스.
아 잘했다.
오.
아 얘네 좀, 아 얘네 좀 하는 애들이었어. 좆될 뻔했어.
다행이다. 나 하나 말해줄까? 그 밸런스 자른 날 저녁에 전화를 했어 워커 형이랑 태민이한테. 태민이가 나한테 먼저 하는 말 나 혹시 성태형이랑 같은 팀이야? 이러더라고. <laughs> 나 성태형이랑 무서워 이지랄하던데.
아 지랄.
아니 김성태 이 미친 새끼야. 너 얼마나 단단해
너야 먼저
지랄하고 내 씨발 나.
우리 쪽 올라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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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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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커드 풀커드. 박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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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게임 박았다 박았다.
두명 기절이야.
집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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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 잡고 해 잡고 해 잡고 해. 집안에 하나 더.
아 뭐야 뭐야.
성태형 붙이고 맨 안방에 있거든. 그냥 와.
잡았어 잡았어.
리바줘 나 리바줘.
야 이 새끼들 못 나오게 할게.
있다 끝다음에 있다 끝다음에.
아 여기만 보지 마.
끝.
뛴다 뛴다 뚜벅이. 뚜벅이 뛰잖아 얘들아.
왔다 왔다 1번 나무 1번 나무 둘.
4번 4번 다리 뛰잖아.
하나 반찬 하나 반찬.
2번 나무 뒤야 2번 나무 뒤.
이런 송전 아니야 이런 송전 송전 송전.
충전이야. 제가 어차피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기다려 기다려봐. 이거 그냥 자리만 땅 따먹게만 해놓고 얘네 나오는 거 먹자.
10호?
눈만.
아, 나 누웠다.
야, 얘 땀 많아.
도나 이쪽으로 와봐.
자, 야, 잠깐만.
만승 인바, 만승 인바 봐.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아.
아, 죽는다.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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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뛴다, 뛴다, 뛴다.
뛴다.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잡아야 돼.
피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런 마이너스 오케이.
휴.
오른쪽 나무 쪽으로 가자, 이게. 1번 나무 쪽.
뿌락지 보고, 나 뿌락지 잠깐 볼까?
멀리 있다, 빨리. 봐봐봐.
그 왼쪽 밑으로 간다.
1번, 1번, 1번 하나.
뿌락지 여기 있을 거야, 4번에.
반샷. 와야 되자. 왔다, 일로 와줘, 일로 와줘. 왼쪽 와줘, 들었지?
저기 4번 도와줘. 자, 빨리 잡자.
필이야. 나이스. 내 머리. 아, 못 잡았다, 1번. 도나 사람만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그냥 엎져 있어봐. 아니, 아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거기 바위 엎져 있어봐. 오른쪽에, 오른쪽에.
여기도 있음, 여기도 있음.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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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그니까,
나 찔래, 찔래, 씨발.
아니, 총 들어, 총.
야, 뭐.
왼쪽으로 째, 제발, 제발.
총을 들어! 어디가?
뒷각 두 대. 아, 씨발.
한 대 더. 두 대 더. 기절이고.
요새, 요새.
1번에 둘, 1번에 둘.
뛰어온다, 뛰어온다.
기절이고.
야,
하나 더 뛰온다, 더. 바닥고.
연막 하나 칠게.
왼쪽 하나 감은 거 기절. 아, 나 괜찮아. 나 안 죽어, 괜찮아.
야, 뒤에, 괜찮아, 괜찮아.
1번이야, 1번. 왔다, 왼쪽 푸시, 왼쪽 푸시. 도나 왼쪽 푸시.
야, 각이 너무 많아.
형, 안 돼, 안 돼. 빼라, 빼.
아, 각이 너무 많아. 와, 몇 명이냐, 여기? 저 차 있다.
내 바로 옆에 와 있다. 1번 쪽. 왔다, 도나.
만시야, 여기 있어.
나이스.
바로 컷.
만시가 4번에 있어, 4번에. 나봐, 나봐, 만시가 나봐.
해봐, 해봐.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성태야, 성태야, 성태야.
2층 싸운다. 7, 7, 2 들어갔다.
온다, 왔다. 쉬, 왔다. 집중해. 둘, 둘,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괜찮아. 3인칭에, 도나 3인칭에. 오른쪽에 있어, 성태야.
야,
바깥발.
응?
야, 여기, 바깥.
도나, 네 오른쪽 바깥발 문 열 거야. 나이스. 하나 더, 성태야, 하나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그리고 하나 더.
야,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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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나이스.
조용히 해, 조용히. 제 밑에 연막 같은데?
위치 몰라, 위치 몰라.
아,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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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오른쪽, 오른쪽. 성태야, 오른쪽.
나 오른쪽 깎을게, 천천히.
바위 뒤로, 바위 뒤로. 오른쪽 뒤로 가야 돼. 나이스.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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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올라온다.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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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해줘.
하나 더.
끝, 끝.
이따 생각해, 얘들아. 집중. 1kill 남았다.
1번 올렸어요.
확kill 지금 끝이야.
1번 올렸어요.
비었다. 라킹 있어, 라킹 있어. 라킹 보이는 사람 1번. 보이는 사람 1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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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나 보여, 나 보여, 나 보여, 나 보여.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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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kill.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이게 총겜동이야!
끝났어.
잘한다.
오.
자, 넷플릭스 뜰게요. 다른 게임 저녁으로
나이스! 나이스! 대변아 내가 성태 데려갔다. 큰 호랑이 내가 데려갔어.
아, 내가 부담을 덜어줬어.
진짜 인정하지?
성태 형이 무서워가지고 이거.
미쳤다 14만개 씨발! 미쳤다!
내 잘못이야.
1, 1, 2, 2, 3, 3. 달콤한 솜사탕. 3, 3, 2, 2, 1, 1. 월화수목금토일 Let's go go 풍뎅이 멋을 내고 리듬 타고 lean back. Come on and lean back. 체리맛 립글로스로 너의 입술을 훔칠래. 흥겹게 도레미파솔라시도 let's go. 도레미파솔라시도 let's go. Bye bye.